안녕하세요. 저희는 올해 식품산업 진로체험에 참여하게 된 전주풍남중학교입니다. 저희가 준비한 창업 발표 영상의 주제는 밀키트 제작 앱입니다. 앱 이름은 학교 이름을 본떠 피앤윈썸으로 정했습니다. 피앤윈썸의 뜻은 피앤은 풍남의 약자이고 윈썸은 매력적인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코로나와 자연재해로 피해본 농가를 살리고 신선한 농산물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바람을 들어주기 위해 이 앱을 제작하게 되었고, 소비자는 이 앱을 통해 본인이 원하는 식재료를 선택한 후에 밀키트를 직접 제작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쓰레기로 인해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한 요즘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일회용품 및 플라스틱으로 포장하는 대신 친환경 포장지로 포장을 해서 일회용품을 최소한으로 사용해 배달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외출하는 것이 많이 꺼려지셨죠? 그래서 저희는 이 앱을 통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하는 요즘 외출하지 않아도 집으로 신선한 식재료를 받을 수 있게 제작했습니다. 또한 본인이 원하는 피해 농가의 질 좋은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서 나만의 밀키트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앱을 남녀노소 사용할 수 있도록 단순하게 만들어서 쉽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이 앱을 이용하면 소비자뿐만 아니라 농가 모두를 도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주풍남중학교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